당신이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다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번영을 풀기 직전 먼저 영적인 신호를 보내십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신호를 알아보지 못한 채 지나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재정의 문을 여시기 직전에 나타나는 명확한 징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을 잠시 돌아보십시오. 최근 이유 없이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압박감이 밤마다 당신을 깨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통장 잔고보다 더 무거운 것은 사실 당신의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성실하게 버텨왔는데, 왜 늘 빠듯한지, 왜 기회는 늘 남의 손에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살아온 시간이 길지 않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오해합니다. 재정의 문제를 단순히 능력, 환경, 운의 문제로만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재정은 영적인 영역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흐름이 바뀔 때 눈에 보이는 삶의 구조도 함께 바뀌기 시작합니다. 집안의 공기를 느껴보십시오. 최근 들어 이상하게 분위기가 바뀌지 않았습니까? 갑작스럽게 과거의 기억들이 떠오르거나 잊고 지냈던 사람, 잊었다고 생각했던 꿈이 다시 마음을 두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변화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계절을 준비하실 때 먼저 사람의 내면과 환경을 흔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수많은 성도들을 상담하며 공통적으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큰 재정적 돌파가 일어나기 직전 사람들은 오히려 불안해지고 정리되고 분리되는 과정을 겪습니다. 오래된 관계가 멀어지기도 하고 익숙했던 일터가 흔들리기도 하며 지금까지 붙잡고 있던 방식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당신도 그렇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더는 예전처럼 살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왜 마음 한편에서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는 음성이 커지고 있는지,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징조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번영을 주시기 전에 먼저 그릇을 바꾸십니다. 작은 그릇에는 작은 은혜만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사고방식, 돈을 바라보는 태도, 심지어 두려움과 상처까지도 드러내십니다. 드러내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치유하고 비우고 새 것으로 채우기 위함입니다. 성경 속에서도 같은 원리가 반복됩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기 전에 감옥에 갇혔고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광야에서 쫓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낮아짐 다음에 높아짐, 정리 다음에 확장을 허락하십니다.
이 순서를 건너뛴 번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돈에 대한 생각이 더 자주 떠오르지만 동시에 이 방식은 아닌 것 같다는 마음도 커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중적인 감정 속에서 혼란을 느끼고 있다면 그 자체가 하나의 영적 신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더 넓은 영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지금의 틀을 흔들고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 흔들림을 위기로만 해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준비 과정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이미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이 기도하지 않았는데도 마음이 기도로 향하고 찬양을 틀면 이유 없이 눈물이 흐르고 말씀의 한 구절이 계속 마음에 맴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재정의 문을 여시기 전 당신의 영을 먼저 깨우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이 영상이 여기까지 흘러오게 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당신은 지금 신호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숫자는 바뀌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아직 통장은 그대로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영의 흐름이 바뀌면 현실은 반드시 그 뒤를 따라옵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준비 과정을 믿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적 태도를 선언하는 첫 단계입니다. 그리고 구독하십시오. 이 메시지를 놓친다면 당신은 지금 시작된 흐름을 스스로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재정의 문을 여시기 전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다음 징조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이제 진짜 중요한 신호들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큰 재정적 번영을 풀기 직전에 나타나는 두 번째 징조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상치 못한 지출과 재정의 흔들림입니다. 사람들은 이 시기를 실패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보면 이것은 실패가 아니라 정리의 손길입니다. 혹시 최근 들어 계획하지 않았던 돈이 빠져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갑작스러운 수리비, 병원비, 가족의 요청, 혹은 도와주고 싶지 않았지만 외면할 수 없었던 상황들, 이상하게도 돈이 모이기보다는 흘러나가는 느낌. 왜 이렇게 자꾸 나가기만 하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 적이 있다면 지금 이 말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것을 주시기 전에 반드시 옛 흐름을 끊으신다고. 잘못된 재정의 통로, 두려움에서 비롯된 소비, 죄책감으로 흘려보낸 돈, 사람을 붙잡기 위해 사용했던 재정의 습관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빛 가운데로 끌어내십니다. 왜냐하면 깨끗하지 않은 통로로는 큰 축복이 흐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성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이상하게도 번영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한 이후로 돈이 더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몇 달 뒤 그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새지 않게 막아주셨기 때문입니다. 돈이 빠져나가는 시기는 아픕니다. 불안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동시에 당신의 재정에 숨어있던 구멍이 드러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가난하게 만들기 위해 흔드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흔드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흔들림 속에서 더 움켜쥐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까? 재정의 영역에서 하나님은 늘 이렇게 일하십니다. 사람이 통제하려 할수록 흐름은 막히고 하나님께 맡길수록 길은 열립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신뢰를 시험하십니다. 밤에 잠들기 전 돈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아 잠을 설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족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미래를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지지는 않습니까? 이 상태 자체가 하나의 영적 싸움입니다. 두려움이 재정을 지배하려 할 때 하나님은 그 싸움을 드러내십니다. 여기서 세 번째 징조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의 깊이가 달라지는 현상입니다. 예전에는 막연했던 기도가 이제는 이상하리만큼 구체적으로 변합니다. 하나님, 왜 이 돈이 필요합니까? 하나님, 이 관계를 통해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기도가 질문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성숙의 신호입니다. 하나님은 어린 신앙에게는 작은 축복을 주시지만 깊어진 신앙에게는 책임이 따르는 번영을 맡기십니다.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실수합니다. 불안해서 조급한 선택을 합니다. 쉽게 벌 수 있다는 말에 흔들리고 확인되지 않은 길로 발을 내딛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때 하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잠잠하라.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침묵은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돈이 흔들릴수록 하나님은 더 깊은 침묵으로 당신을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큰 번영은 언제나 조용한 결단 위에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다시 느껴보십시오. 돈 이야기가 나오면 공기가 무거워지지는 않습니까? 부부 사이에 미묘한 긴장이 흐르고 아이들 앞에서 괜히 목소리가 높아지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닙니다. 재정의 압박은 가정의 영적 분위기를 가장 먼저 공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기에 당신에게 가정의 제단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큰 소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화려한 기도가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조용히 찬양 하나를 틀고 하나님의 임재를 집 안에 초대하는 것. 그 순간부터 재정의 흐름은 눈에 보이지 않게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면 당신의 집에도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직 숫자는 그대로일지라도 영적 공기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적으십시오. 나는 두려움 대신 신뢰를 선택합니다. 이것은 영적 선언입니다. 당신의 재정을 지배하던 두려움에 권한을 내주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계속 함께 하십시오. 아직 남아있는 징조들이 있습니다. 다음 징조는 당신의 인간관계와 기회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움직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큰 재정적 번영을 풀기 직전에 나타나는 네 번째 징조는 겉으로 보면 매우 조용하지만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신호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과 기회의 재배치입니다. 하나님은 돈을 보내기 전에 반드시 사람의 흐름부터 바꾸십니다. 최근 당신의 주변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상하게 멀어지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자주 연락하던 관계인데 이제는 대화를 나눠도 공허함만 남는 사람. 반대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만남이 생기거나 오래전에 끊겼던 인연이 다시 떠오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번영을 풀기 전에 반드시 당신이 함께 걸어갈 사람을 다시 배열하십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관계는 축복의 흐름을 막고 올바른 관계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속시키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큰 재정적 축복의 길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떠남은 벌이 아니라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익숙한 관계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의 새로운 공급이 시작되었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어떤 관계가 부담으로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그 사람과 있으면 이상하게 믿음이 약해지고 두려움과 비교, 불평이 커지지는 않습니까? 그 감정은 당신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다음 단계로 옮기시기 위해 조용히 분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흔들립니다. 외로움을 느끼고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아닐까? 왜 사람들과 점점 거리가 생기지? 이렇게 스스로를 의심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고립시키기 위해 관계를 정리하지 않으십니다. 더 넓은 세계로 인도하시기 위해 잠시 사람의 수를 줄이실 뿐입니다. 그리고 이때 다섯 번째 징조가 함께 나타납니다. 그것은 작은 기회에 대한 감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일, 대수롭지 않게 여겼을 제안이 이상하게 마음에 걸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뭘까? 왜 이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지? 이 질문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영적인 촉감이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번영은 항상 작은 씨앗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큰 돈, 큰 계약, 큰 변화만 기다리지만 하나님은 늘 작고 조용한 시작을 통해 역사를 여십니다. 문제는 이 작은 신호를 알아보는 눈이 준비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태도를 유심히 보십니다. 하 사람이 작은 것에도 충성하는가? 눈앞의 이익이 아니라 내 뜻을 먼저 묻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다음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제가 만났던 한 성도는 작은 제안 하나를 두고 몇 주를 기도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건 너무 작아 시간 낭비야. 그러나 그는 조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이게 당신의 흐름입니까? 그리고 그 작은 선택이 몇 년 뒤 그의 삶 전체를 바꾸는 재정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급하지 않습니다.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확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영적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번영을 주시기 전에 반드시 사람의 중심을 점검하십니다. 당신이 돈을 섬길 것인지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돈을 통해 사람 위에 서려는지, 사람을 섬기기 위해 돈을 사용할 것인지. 이 질문 앞에서 당신의 마음이 정렬될 때 재정의 문은 자연스럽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최근 들어 기도의 방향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얼마를 벌게 해주세요에서 어디로 가야 합니까로, 언제 잘 될까요? 에서 누구와 함께 해야 합니까로. 이 변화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사람과 기회의 교차로로 데려오셨습니다. 집안의 분위기도 함께 바뀝니다. 예전에는 재정 이야기를 하면 불안과 다툼이 먼저 떠올랐다면 이제는 조심스러운 기대, 작은 소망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아직 결과는 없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뭔가 시작되고 있다는 느낌, 이 감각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흐름을 분별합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적 감각을 다시 깨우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계속 함께 하십시오. 다음 징조는 당신의 내면, 특히 돈을 대하는 마음의 태도를 완전히 바꾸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이 단계를 이해하지 못하면 눈앞까지 온 번영을 스스로 밀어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제 당신의 내면이 준비될 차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고구 조용기 목사님이 남기신 재정 돌파 설교 십 편을 모아둔 특별한 자료가 댓글 고정 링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설교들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수많은 이들이 막혔던 재정이 풀렸다. 삼 일 만에 길이 열렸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공급이 찾아왔다고 고백한 영적 돌파의 열쇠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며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이 울렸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계절에 여러분에게 주시려는 말씀이 따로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댓글 고정 링크를 눌러보십시오. 그곳에 담긴 말씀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삶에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큰 재정적 번영을 풀기 직전에 나타나는 여섯 번째 징조는 숫자보다 더 깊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돈을 바라보는 마음의 태도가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 변화는 조용하지만 매우 결정적입니다. 최근 당신의 내면을 살펴보십시오. 돈에 대해 생각할 때 예전처럼 조급함과 집착이 먼저 올라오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상하리만큼 이 돈이 어디로 흘러가야 하는지를 먼저 묻게 되지는 않습니까? 이 질문의 변화가 바로 신호입니다. 하나님은 돈을 많이 가진 사람보다 돈을 다룰 수 있는 사람에게 번영을 맡기십니다. 그래서 번영 직전의 시기에는 사람의 내면을 깊이 만지십니다. 두려움으로 움켜쥐던 손을 펴게 하시고 불안으로 계산하던 마음을 멈추게 하십니다. 이 시기에 성도들은 종종 혼란을 느낍니다. 왜 예전처럼 욕심이 생기지 않을까? 왜 돈 이야기를 들어도 마음이 차분할까? 이것은 열정이 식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중심을 번영을 감당할 수 있는 상태로 이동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하나님은 돈 자체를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돈이 주인이 되는 상태를 문제 삼으십니다. 그래서 큰 재정의 문을 여시기 전 반드시 마음의 왕좌를 점검하십니다. 혹시 최근 들어 나눔에 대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지는 않습니까? 예전 같으면 아까웠을 돈, 이제는 이상하리만큼 기쁨으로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산법에 들어갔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지켜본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번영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막아두는 사람에게는 필요만 채우시고 흘려보내는 사람에게는 통로를 맡기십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일곱 번째 징조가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것은 바로 재정에 대한 말이 바뀌는 현상입니다. 입술이 바뀌면 영적 흐름이 바뀝니다. 예전에는 언제쯤 나아질까? 요즘 너무 힘들다. 이런 말이 입에 붙어 있었다면 이제는 무의식적으로 하나님이 길을 만드실 거야. 지금은 과정이야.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훈련이 아니라 내면에서 일어난 정렬의 결과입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성경은 말이 씨앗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고백이 당신의 재정의 밭에 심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번영 직전에 입술을 먼저 만지십니다. 집안의 대화도 달라집니다. 돈 이야기를 해도 분위기가 깨지지 않고 미래 이야기를 해도 두려움보다 신뢰가 먼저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가정의 영적 분위기가 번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다시 옛 언어로 돌아가면 흐름은 쉽게 막힙니다. 불평은 빠르지만 회복은 천천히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입술을 통해 당신 자신을 지키게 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내 입술은 하나님의 흐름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적으십시오. 나는 번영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자랑이 아니라 영적 책임의 선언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이 단계는 지금까지의 모든 징조를 하나로 묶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문 앞에서 멈춥니다. 왜냐하면 이 단계는 믿음이 아니라 순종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블록에서 하나님이 재정의 문을 여시는 마지막 신호, 그리고 그 문 앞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영적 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흐름을 끝까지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이 큰 재정적 번영을 실제로 풀어버리시는 마지막 징조. 많은 사람들이 이 문 앞까지 와서도 돌아서 버리는 결정적 순간이 있습니다. 이 징조는 감정도 느낌도 아닙니다. 오직 순종의 선택으로만 드러납니다. 이 시점에 하나님은 더 이상 당신을 위로하지 않으십니다. 더 이상 신호만 보내지 않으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조용히 기회를 내려놓으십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이제 너는 움직이겠느냐? 이 마지막 단계에서 재정의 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열려있는 문을 통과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은 안전한 계산을 요구하지 않고 신뢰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최근 들어 이상하리만큼 마음에 걸리는 선택이 있지 않습니까? 논리적으로 보면 불안하고 사람들에게 설명하면 이해받기 어렵지만 기도할수록 마음이 평안해지는 결정. 그 선택이 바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마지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을 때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 그물을 다시 던졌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어리석은 선택이었지만 그 순종 위에 배가 가라앉을 만큼의 풍성함이 쏟아졌습니다.
번영은 늘 순종의 다음 장에 기록됩니다. 이 단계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을 보지 않으십니다. 이미 충분히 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당신의 발걸음을 보십니다. 움직이는가 아니면 이해될 때까지 기다리는가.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조금만 더 확실해지면 하겠습니다. 그러나 영적 세계에는 완벽한 확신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확신은 순종 뒤에 따라옵니다. 먼저 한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은 길을 드러내십니다. 이때 두려움은 가장 설득력 있는 언어로 속삭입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야. 괜히 움직였다가 잃으면 어떡해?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시는 문에는 손해로 끝나는 길이 없습니다. 지연만 있을 뿐입니다. 집안의 영적 분위기를 다시 느껴보십시오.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에서 결단을 촉구하는 긴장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밤에 누우면 그 선택이 계속 떠오르고 아침에 일어나도 마음이 가벼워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압박이 아니라 초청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태도가 있습니다. 바로 조용한 결단입니다. 소리칠 필요도 사람들에게 알릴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 한마디가 재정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영적 원리가 완성됩니다. 번영은 목표가 아닙니다. 번영은 사명에 붙어오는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부유하게 만들기 위해 당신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통해 흐름을 만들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 문을 통과한 사람들은 공통된 고백을 합니다. 돈이 목적이 되지 않으니 돈이 나를 지배하지 않는다. 이 상태에 도달했을 때 번영은 더 이상 무겁지 않습니다. 짐이 아니라 도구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이렇게 선언하십시오. 나는 순종으로 문을 통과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의 방향을 선택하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구독하십시오. 이 메시지가 여기까지 왔다면 당신은 이미 부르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흐름을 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당신의 집과 재정의 문을 동시에 다루고 계십니다. 다음 블록에서는 이 모든 징조가 현실에서 어떻게 지속적인 번영의 흐름으로 굳어지는지, 그리고 번영이 다시 막히지 않도록 반드시 지켜야 할 영적 보호 원리를 마무리로 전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징조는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됩니다. 이 번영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왜냐하면 성경은 번영을 받는 것보다 번영을 유지하는 것이 더 높은 차원의 영적 책임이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한번 열어주신 문을 쉽게 닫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사람의 태도가 바뀌면 그 문 앞의 흐름이 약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보호의 원리를 당신에게 맡기십니다. 그것은 바로 번영 위에 제단을 세우는 삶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형편이 나아지면 기도의 자리를 줄이고 찬양의 시간을 미루고 감사의 말을 아껴버립니다. 그 순간부터 번영은 축복이 아니라 시험이 됩니다. 하나님은 가난할 때보다 부요할 때 사람의 마음을 더 깊이 보십니다. 왜냐하면 부요는 숨겨진 주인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에서 당신의 삶에는 아주 분명한 변화가 나타나야 합니다. 시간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고 말씀과 찬양이 필요할 때만이 아니라 생활의 리듬이 되어야 합니다. 번영이 머무는 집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문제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그 집에는 항상 영적 소리가 흐릅니다. 찬양이 흘러나오고 말씀이 들리고 불안보다 기도가 먼저 나옵니다. 어둠은 소리를 싫어합니다. 특히 감사와 찬양의 소리를 가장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번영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로 입술의 예배를 주셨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공급을 받으면서도 불평했을 때 그 흐름이 얼마나 쉽게 막혔는지를. 문제는 환경이 아니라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당신의 재정이 움직일수록 당신의 입술은 더 감사로 움직여야 합니다. 작은 수입에도 감사하고 예상치 못한 지출 속에서도 보호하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이것이 번영을 지키는 언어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은 번영을 혼자 쌓아두라고 주시지 않습니다. 흐르게 하라고 주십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 들어선 사람에게는 이상하리만큼 도울 대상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시험이 아니라 통로를 넓히는 과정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흘러나가는 곳을 통해 다시 채우십니다. 막아두는 곳에는 유지만 허락하시고 흘려보내는 곳에는 확장을 허락하십니다. 이제 당신의 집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 집이 번영이 머무는 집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제단을 회복하십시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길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멈추지 마십시오. 짧은 찬양 하나, 말씀 한 구절, 감사 한마디. 이 작은 반복이 당신의 재정을 영적으로 보호하는 울타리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언하십시오. 나는 번영 위에 제단을 세웁니다. 이 고백은 당신의 미래를 향한 영적 계약입니다. 그리고 구독하십시오. 이 채널은 당신이 번영의 흐름 안에 머무르도록 돕는 영적 동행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당신의 집을 바꾸는 시작이었다면 구독으로 응답하십시오. 당신은 우연히 이 메시지를 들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아니라 당신이 흘려보낼 수 있을 만큼 번영을 준비하십니다. 오늘 그 흐름 위에 당신의 삶을 올려놓으십시오.